여기 가슴 쪽 부분 보면은 가슴 쪽의 밝음을 이렇게 표현하신 거 보니까 이쪽에 부피감을 그래도 표현을 해주고 싶으신 그 욕망이 좀 느껴지거든요. 일러스트에서 의상에 대한 디테일을 어떻게 살릴지 모르겠습니다. 얼굴은 자주 그리다 보니 어느 정도 만족하며 그리는데 디테일을 어떤 식으로 살릴지 전혀 감이 오지 않아요. 좀 그래도 많이 연습하시는 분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좀 가볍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생각했을 때 옷들의 디테일들은 몇 가지 요소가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첫 번째는 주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디테일적인 부분들로 봤을 때는 주름이 진짜 큰 역할을 많이 한다고 생각해요. 형태적으로 그림의 맛을 살려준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주름을 그려줌에 있어서 좀 신경을 많이 써주면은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잔묘사들이고 그 완성도 자체를 형태감에 있어서 설득력을 되게 많이 끌어올려주는 그런 요소라고 생각하는데, 박음질이라고 생각을 해요. 얘네가 되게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생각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그림의 완성도를 많이 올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재봉이라고 하죠. 재봉 라인. 그리고 또 여기서 더 나가면은 여러 가지 있겠지만서도 그런 거 있죠. 다림질 라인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를 제가 전문적인 용어로 뭔지 몰라가지고 다림질을 했을 때 생기는 그런 빳빳한 그 라인들 있죠. 그런 것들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라 저는 얘네들이 잘 합쳐지고 이제 또 플러스로다가 이쁜 몸매가 이렇게 같이 어우러지면서 이게 결국에 큰 틀로서 좋은 핏을 만들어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림에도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좋은 핏을 내야 된다고 생각해요. 옷을 입혔을 때는. 그래서 이 옷 같은 거 그릴 때는 좀 현실적인 개념들을 좀 많이 생각을 하면서 얼굴에 적용하는 그런 빛적인 요소들은 되게 익숙해지고 이 정도 되면은 숨 쉬듯 되게 자연스럽게 묘사를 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직까지 그렇게 치밀하다라는 느낌까지는 크게 못 받지만서도 어느 정도 그래도 빛을 적용하는 연습 자체를 계속 계속 해나가고 있고, 그래도 다른 데에 적용하는 것보다는 얼굴 쪽이 좀 더 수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데요. 이 옷 쪽이나 이런 데를 표현할 때도 그런 빛의 계산 같은 것들을 꼭 해 나가셔야 돼요. 좀 사실적으로 표현하고 좀 더 설득력 있게 표현이 되려면 말이죠. 일단 빛의 위치부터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오고 있다고 일단은 해치를 해 놓고서 작업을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면 여기가 밝아지죠, 확실히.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판단을 해야죠. 팔을 좀 띄워놓고서 볼게요.
여기 쪽이 가장 밝아지죠. 옷 주름으로 봤을 때 재봉 라인으로 인해서 여기에 꺾임이 발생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 부분은 노란색보다 어두워질 수밖에 없어요. 이 노란색 영역보다 어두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얘는 또 이렇게 둥근 라인이잖아. 둥근 라인감을 가지고 있으니까 여기에서도 빛이 다 쪼개지겠죠. 이렇게 또 어두워질 거예요. 약간 둥그스름한 형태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어두워진다라고 판단을 할게요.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한다라는 느낌으로다가 묘사들을 진행을 해 나가시면 좀 더 좋아요. 여기 재봉 라인이죠. 여기가 재봉 라인이니까 여기도 약간의 중간 톤을 표현해줘가지고 이 라인들을 더 수식을 해줘요. 어두움 쪽에서 계속 묘사하는 것보다 밝음 쪽에서 약간 묘사하는 게 더 눈에 띄거든요. 그래서 정보성이 더 많이 들어가요. 빛이 위에서 그래도 아래로 내려쬐는 거니까 여기 부분에 어둠이 들어갔잖아요. 밝음을 들여주면은 더 입체감이 살 거예요. 그리고 모든 부분들을 다 이렇게 치밀하게 디테일하게 묘사하려고 하면은 그게 더 리얼한 느낌들을 살리게 하는데 방해를 주거든요. 이게 이렇게 팔이 굽어져 있잖아요. 굽혀진 부분들은 주름을 더 강조시켜줘야 돼요. 밝은 영역과 어두운 부분들을 명확하게 생각을 해주시고, 어두운 부분들은 적재적소에 그냥 어둠들만 이렇게 최대한 넣어주시고, 묘사는 어지간하면 밝음 쪽에서 한다라는 느낌으로 가져가시면은 최대한 효율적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리얼함을 덤으로 챙기실 수가 있고요. 여기 주름을 너무 강조하니까 좀 보기 싫어져가지고 좀 소거를 좀 많이 할게요.
어둠 쪽에는 너무 굳이 많은 묘사를 하려고 하지 마세요. 되게 칙칙해지고 그림이 별로 안 이뻐져요. 그리고 리얼감 자체도 많이 죽게 된다고 아까 계속 말씀드렸었죠. 적재적소에 어둠들만 좀 더 추가해주는 느낌으로. 이게 은연중에 지금 이 그림을 보니까 이게 느낌적인 부분들을 너무 따라간 나머지 빛 계산에 대한 그 개념을 그림에다가 적용을 조금 등한시하게 된 그런 경향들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차분하게 계산적인 측면들을 그림에다가 시도하면서 그려보려고 하는 시도들을, 공부들을 해보시면은 실력 상승을 하심에 있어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보여줄 부분들은 최대한 보여주려고 하고 덜 보여줘도 되는 부분들은 조금 덜 보여주는 측면으로다가 묘사를 해나가자라는 거죠. 여기 가슴 쪽 부분 보면은 가슴 쪽에 밝음을 이렇게 표현하신 거 보니까 이쪽에 그 뭐라고 해야 될까, 부피감을 그래도 좀 표현을 해주고 싶으신 그 욕망이 좀 느껴지거든요. 데생으로 이렇게 주름들을 그래도 설계를 하셨다면은 어둠을 표현하실 때도 과감하게 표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제목 라인을 이렇게 잡아주셨잖아요. 이걸로 인한 묘사들 그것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접히기 때문에 살짝 어두워져요. 이게 당연한 건데 괜시리 이런 부분들의 묘사를 잘 안 하게 되는 경향들이 좀 있거든요. 사람 심리적으로. 근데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은 더 그림들이 리얼해진다라는 거를 이제 관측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조금씩 시도를 해보시면은 금방금방 나아지실 부분이거든요. 요렇게럼 진행해보게 되었고요. 좀 더 밀도감 있게 하기 위해서 빛 방향을 명확하게 잡고 좀 더 체계적으로 빛 계산적인 부분들을 적용을 해 나가면서 그림을 그려봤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부분들도 마찬가지로 얼굴이나 이런 부분들도 마찬가지로 빛 계산을 통해 가지고 그려보는 그런 시도들을 많이 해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냥 감으로만 칠하게 되면은 어느 순간 벽도 쉽게 찾아오고 그림 퀄리티를 올림에 있어서 다른 기교들만 자꾸 시도를 하려고 하는 그런 버릇이 생기게 되니까 이런 근본적인 계산적 측면의 테크닉을 계속 계속 그림에다가 적용을 해 나가야지, 마치 우리가 구구단 곱셈들을 많이 써가면서 이제는 자연스럽게 뭐 2, 9, 18 하면서 이렇게 바로바로 나오는 것처럼 이 빛적인 부분들도 계산이라는 영역이다 보니까 자주 해봐야지 늘어요. 빨리 되고 그런 것들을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